안녕하세요. 녹방만 하는 라디오 품입니다. 저는 푸쌤.
저는 음쌤입니다.
라디오 품은 큐티를 통해 자기 생각과 믿음을 공유하는 곳입니다. 틀린 답은 없으며 다른 생각과 믿음을 들어주는 공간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말씀 티엠아이 시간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월요일 주제인 어려서부터 지금까지입니다. 시편 칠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번 주 질문은 여러분은 어떨 때 찬양이 나오나요? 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떨 때 찬양이 나오시는지 한 분씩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아플 때, 힘들 때, 기쁠 때 매 순간 찬양을 들으며 따라 불러요. 특히 아플 때 예수 나의 치료자를 들으며 따라 부를 때는 눈물도 나고 울고 나면 마음이 기쁨으로 변해서 치료된 것 같아요. 찬양은 내 삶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순간에 찬양을 하나요? 기쁠 때? 아니면 즐거울 때? 사실 힘들고 지치면 찬양도 기도도 하기 힘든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정말 힘들 때, 내가 할 수 없을 때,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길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심을 느낄 수 있어요. 그때 정말 저도 모르게 찬양을 부르게 됩니다.
저에게 있어 찬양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정말 온전히 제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하게 하고 정말 찬양을 드림으로써 그 찬양의 가사들이 제 마음속에 고백이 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열어주는 정말 감사하고 따뜻하고 어, 위로가 되는 그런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말 하나님께서는 어, 황소를 드림보다도 진정한 노래를 기쁘게 받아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어, 늘 하나님께 제 마음과 어, 제 모든 것을 드려서 기쁨으로 늘 찬양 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은 어, 박종훈님의 하나님의 은혜와 시와 그림의 어, 항해자입니다. 정말 그 가사처럼 늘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정말 제가 너무 나약하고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저를 놓지 않으시고 제 인생의 항해를 함께 늘 동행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 찬양을 늘 드리고 그 찬양을 가장 좋아합니다.
저는 찬양의 힘이 굉장히 위대하다고 생각해요. 찬양을 통해서 위로받고 찬양을 통해서 문제 해결함도 받고 하나님이 저에게 기도의 응답을 찬양을 통해서 많이 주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힘들 때나 기쁠 때나 감사할 때 찬양을 떠올리며 하나님이 찬양을 통해 응답을 주신다는 것에 날마다 감사하고 있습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아니면은 샤워할 때나 무서울 때나 아니면은 동생이랑 같이 찬양 부르고 싶을 때 아니면은 갑자기 기도 응답을 받았는데 그 기도 응답에 있는 그 내용이 들어간 찬양 듣고 싶을 때, 그리고 아니, 아침에 학교 갈 때, 길 걸을 때, 밥 먹을 때.
저는 하루를 마무리할 때 찬양을 듣곤 해요. 내가 보낸 이 하루가 정말 힘든 하루였을 땐 찬양을 통해서 위로받고, 여러 가지 고민과 걱정으로 가득 찬 하루였을 땐 찬양을 통해 잊고 있던 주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느끼고, 또 행복하고 즐거움으로 가득 찬 하루였을 땐 이런 하루를 주심에 감사하면서 아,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텐션이 더 업되기도 하거든요. 물론 좋아하는 찬양을 이렇게 여러 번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가사가 익숙해지다 보니까 의미를 생각하면서 부르기보단 좀 무의식적으로 따라 부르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럴 때는 가사를 음미하면서 읽어보면 그 안에 정말 수많은 은혜들이 가득 차 있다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찬양을 통해 은혜를 많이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을 때 우리는 한결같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한결같은 분이십니다. 끝이 좋으면 다 좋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의 끝이 좋으려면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 그 단체나 나라가 번성하기도 하고 쇠락하기도 합니다. 공평하고 정의로우신 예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고 평화롭고 풍성합니다.
이번 주도 사랑과 함께하는 일주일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도 사랑과 함께하는 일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